해가 올라오는 모습이네요. 산 위에서 지금 비고 있습니다. 위에서, 산 위에서. 뭐 아침에 지금 광주는 눈이 왔는데 눈이 이제 그렇게 많이 오는 편은 아니에요. 안녕하십니까. 전라남도 걷기 배장 맹환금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눈이 좀 왔네요. 한 1, 2cm 정도 쌓였네요. 몸을 힘을 빼주셔야 이때는 썼습니다. 팔하고 다리하고 같이 이렇게 젖어 주셔야 돼요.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. 코로 숨을 쉬어 주시고요. 눈이 왔다고 집에서 나온 지 한 일주일 됐는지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네요. 즐겁게 운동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하루가 즐겁고 좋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라 집에서 쉬시고 가족들과 또 맛있는 거 드시고 그러면 참 좋겠네요. 몸을 힘을 빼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팔과 다리가 같이 동시에 움직여주시고 사뿐사뿐 걸어주세요. 아침에 눈이 와서 이렇게 스피드를 못 냅니다. 가볍게 몸을 하시고 힘을 빼주시고 그리고 숨을 쉬어주시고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저와 같이 한 운동을 전남 걷기 협회 맹환금이 같이 해준 운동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오. 추워도 힘내십시오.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